안녕하세요. 늘솜필라테스 수아쌤입니다. 오늘은 reformer랑 spinecorrector 조합으로 운동할게요. 자, 먼저 다리 쭉 뻗고 팔 만세. 가슴 쭉 펴면서 arm circle로 스트레칭 먼저 해주세요. 우리 날개뼈까지 쓸 수 있게 크게 그린다는 느낌으로 진행해줍니다. 자, 손 귀 옆에 받쳐서 내쉬는 호흡에 복부 수축해서 올라올게요. 자, 복부 긴장도 유지한 채로 무릎 구부렸다 폈다 반복해 주실 거예요. 편하게 기대고 있는 게 아니고 복부의 긴장도를 유지하면서 무릎 관절 쓰시는 거예요. 이번엔 다리까지 펴서 상복부 더 누웠다가 일어나는 거. 갈비뼈를 꽉 조이시고 귀랑 어깨 멀어진 자세에서 수축해 주세요. 자, 강하게 조여낸 복부 근육 한번 길게 늘려주기. 자, 다시 한번 올라오셔서 이번엔 빗근 운동 갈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반대쪽 팔꿈치랑 무릎 서로 가깝게 해주세요. 자, 복부 기준으로 빨래 짜듯이 꽉 비틀어주세요. 일곱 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대로 양손 풋바 같이 잡아서 스트레치. 자, 이번 복부 한 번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오른다리부터 먼저 올라왔다가 먼저 내려오는 거. 이 와중에 복부 수축한 거 유지해주세요. 한 템포 쉬셨다가 반대다리도 똑같이 진행할게요. 다리를 올리는 동안도 내리는 동안에도 우리 상복부 수축한 거 유지한 채로 동작해줍니다. 다시 조여놨던 복부 길게 늘리며 스트레칭. 다리까지 뻗어냈을 때 근막까지 늘릴 수 있어요. 이번엔 사이드 동작까지 들어갈게요. 오른다리 외회전한 채로 골반 라인 맞춰서 풋바에 대주세요. 쭉 뻗으면 대퇴사두근과 골반 외회전 근육, piriformis 근육이 사용됩니다. 발 모양 십일자로 바꿔서 오른손끝 뻗어서 우리 오른손끝이 오른발 잡으러 가고 싶다는 느낌으로 옆구리 조여줄게요. 당연히 복부 수축하면서 허리 꺾이면서 동작하지 않게 옆구리에 집중해주세요. 자, 여러 번 조여냈으면 우리 뒤로도 뒤집고 앞으로도 뒤집으면서 옆구리 고루고루 늘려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뒤집어서 앉아주세요. 가슴 펴내는 것부터 할 거예요. 짧은 스트랩 잡고 준비. 내쉬는 호흡에 팔을 뒤로 당겨주세요. 이때 앞사람한테 쇄골뼈 자랑한다는 느낌으로 앞가슴 쭉 펴낸 채로 진행합니다. 팔꿈치만 구부렸다 펴며 삼두근도 가볍게 수축해주세요. 우리 마치 활을 당기듯이 오른쪽으로 몸통을 돌리면서 오른쪽 등을 더 꽉 수축해보세요. 귀랑 어깨 멀어지게 유지하면서 동작합니다. 반대쪽도 회전. 회전할 때 우리 오른팔도 확실하게 뻗어줄 거예요. 자, 천천히 롤 백으로 누웠다가 올라오면서 코어 활성화. 점차적으로 단계 한번 올려볼게요. 자, 천천히 롤 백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 귀랑 어깨 가깝지 않게. 자, 다리 접어서 우리 tabletop 하기 전에 준비 자세. 내 복부가 버텨질 수 있는 데까지만 무리하지 않게 내려가실 거예요. 오른다리만 tabletop에서 복부 힘 줘보고 왼다리만 tabletop에서 다시 복부 조여보세요. 이때 턱이랑 쇄골 사이엔 탁구공 하나 정도 들어갈 너비가 있어야 돼요. 자, 이때부터 조금 힘들어요. 양다리 tabletop 한 채로 누웠다가 올라오기. 여기까지 성공하셨으면 다리 쭉 뻗어서 티저 자세까지 한번 도전해보세요. 스트레칭 해주시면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